요새 전세 사기 되게 많, 많이 핫한 이슈죠. 전세 사기 당했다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, 사회가 뭐 사기꾼들의 천국이 돼버린 것 같고 굉장히 가슴 아픈 일입니다. 근데 한 가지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전세 사기를 좀 구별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. 전세 사기가 우리가 지금 현재 둘 다 전세 사기라고 하는데 진짜로 사기가 하나가 있고요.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냥 얘기하는 전세 사기가 있는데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전세 사기가, 사기가 아니에요. 사기라고 하면 이제 뭐, 뭐 법을 공, 법을 사기라고 쳐보면 알겠지만 어떤 사람이 어떤 고의를 가지고서는 이제 그 어떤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, 어, 어떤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는 행동, 피해를 준 게 세, 뭐 아마 세, 세 개 정도가 아마 그 사기를 구성하는 요건이 될 거예요. 근데 이, 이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두 번째는 사기가 아니라 사실은 갭투자 실패예요. 실패. 내가 전세 빌라를 이억 주고 샀는데 거기에 전세가 일억 구천이 껴있어. 그래서 내가 천만 원만 있으면, 영 점 일억만 있으면 이걸 이 집을 살 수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매매 가격도 이억이 아니고 한 일억 칠천으로 떨어져 있고, 전세 가격도 일억 구천에 들어올 사람이 없고 뭐 일억 육, 오천에나 들어올까 말까. 이것도 막 요즘에 막 떠드니까 이제 더 불안해서 더 못 들어와. 근데 그러면 이 사람을 내보내주기 위해서 어, 일억 구천에 들어올 사람이 있어야 되고, 되는데 일억 구천에 들어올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시세는 일억 오천밖에 안 되고 이것도 잘 안 들어오려고 하니까 그럼 내가 사천만 원이 있어야 돼, 임대인이. 근데 임대인이 사천만 원이 없어. 그래서 갭 투자가 실패가 된 거야. 갭 투자를 왜 했냐? 이 천만 원 모아두면은 얘네가 사실은 이억 이천이 되고 전세는 뭐 이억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 이 빌라나 이 집을 샀는데 어, 실패하게 된 케이스가 되는 거죠. 이게 사실은 이렇게 이억 이천, 이억으로 안 가고 일억 칠천, 일억 오천으로 떨어진 거야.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빼주기 위해서 그 임, 내 식구 내려간 거 저는 임대, <laughs> 어, 그, 그 빼주기 위해서는 어쨌든 돈이 필요한데 사천만 원이라는 돈도 없고 일억 구천이라는 돈은 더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가고 싶어. 만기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계약이 종료가 되면은 당연히 이건 돌려줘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어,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못 돌려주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무능력이 된 거지, 무능력이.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돈을 돌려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지. 근데 이거는 갭투자 실패인데 이거는 사기라는 건 아니에요. 사기는 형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만약에 사기라고 한다면 더 좋, 좋, 더 좋죠. 이게 만약에 사기로 인정을 받는다면 이 사람을 사기죄로 고소를 해가지고 이 사람에게 콩밥을 먹이거나 이 사람을 압박을 할 수가 있는데, 현재는 그냥 우리는 전세 사기다 전세 사기다 하는데 그건 전세 사기가 아니라 갭투자 실패가 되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갭투자 실-, 실패한 사람을 옹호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 절대 아니고, 갭투자 실패도 어쨌든 그 어떤 임차인에게 피해를 줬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나쁘다, 나쁘다라기보다는 나쁘다, 나쁘고 책임을 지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책임. 근데 내가 이거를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걸 구분 없이 혼동해서 막 쓰다 보니까 어, 오, 어, 어떻게 보면 부작용이 있다라는 거죠. 부작용이 있어서 입법이 되지가 않는 거. 사기는 전세 사기다 그러면 야, 사기는 사기꾼이니까 사기 뭐 고소해. 어차피 사기에 대한 거는 형법에 있으니까. 근데 이건 사기가 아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구분을 일단 해놓고 이렇게 갭투자 실패든 어찌 됐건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계약이 만료가 됐는데 그리고 임차인이 희망하는데 그 돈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을 때 라고 했을 때 그 임대인에게 강력하게 처벌을 한다든지 책임을 묻는 입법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거를 주장하기 위해서, 그거를 제가 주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를 구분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는 거죠. 현재는 어때요? 내가 나가고 싶어. 근데 임대인이 어, 돈 없어 배째라 해. 그러면 어떻게 해? 뭐 임차권 등기하시는 분도 있고, 근데 뭐 내용 증명 보내서 임차권 등기하고 어쩌고저쩌고 자기가 뭐 보증, 보증보험 알아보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임차인이 알아봐야 돼. 임차인이 자살도 해. 너무 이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임대인을 에게 임대인에게 책임을 책임을 지우는 임대인에게 책임을 무한 책임을 지, 짓는 입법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교도소를 보낸다든지 돈 없어? 또 교도소 보내라고 하는 것들을 보내요. 근데 지금 어때요? 아, 지금 이거 가지고 법원에 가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이거 사기는 아니야. 사기는 아니기 때문에 어, 뭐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된다는 거죠. 이게 지금 우리가 이거를 어, 구분하지 못해서 그 기초 단계부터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입법이 대, 제대로 되어 있지 않, 않았고 그래서 보는 피해가 계속 계속 계속해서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사실은 전세제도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, 문제예요. 사실 이 베이스는 이건데 우리나라에만 있어요. 겨우 그 제가 알기로는 거의 전세제도라는 건 외국에는 없어요. 미국, 뭐 영국 이런 데들은 전세가 아니라 월세는 있죠. 렌트는 있는데 뭐 보증금 조금 내고 한 달에 뭐 얼마씩 내는 월세 제도는 있는데 전세 제도는 없어요. 그래서 집에서 사는 방법은 매매해서 살, 매수해서 살던지 월세로 사는 거 두 가지예요. 전세는 약간 기형적인 제도예요. 이게 왜 있냐면은 어, 왜 있나요? <laughs> 노티스가 있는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제도예요. 지금처럼 이렇게 그 갭이 작았을 때 이 앞으로 이렇게 계속 주택가격이 올라가지만은 않는데 우리나라가 근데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부를 증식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만들어진 법이죠. 뭐 임차인도 전세 임차인도 월세를 내느니 차라리 차라리 내가 뭐 목돈을 좀 밀어놓고서는 나중에 그대로 돌려받는 거니까 손해볼 거 없다 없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세라는 기형적인 제도가 생겼는데 사실은 전세라는 제도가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설령 있다고 치더라도 뭐 허그나 세금으로 이걸 땜빵하는 게 아니라 만기가 됐을 때 책임을 다하지 않은 임대인에게 무한 책임을, 강력한 책임, 처벌을 내림으로써 어, 자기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갭투자를 함부로 하지 않는 거예요. 내가 천만 원 있다고 덜컹 집을 사버리고 나중에 삼천만 원, 사천만 원을 내 어떤 그런 투자 실패가 있, 있었을 때 그거를 내가 임대인이 그거를 무조건 책임을 지게끔 만들어서 어, 그 천만 원 가지고서는 더 이상 갭투자하지 않게끔 작은 돈으로 내가 여윳돈이 없는 상태에서 감히 투자하지 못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선의의 이 선량한 피해자, 임차인들이 피해자가 생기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갭투자 실패한 사람들을 옹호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쓰는 게 아니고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니고 분명히 말하건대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제가 이 영상을 찍은 거고, 그러기 위해서는 사기와 갭투자 실패를 명확히 구분, 구별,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갭투자 실패로 인해서 이 갭투자 실패를 만들어낸 장본인인 임대인을 강력하게 처벌하거나 책임을 짓게 하는 입법이 국회에서 논의되어야 된다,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